자, 그 다음에 그러면 약간의 이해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이, 이 자체가 어떻게 하면 효율적인 상태인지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풀이재정학 시간에 좀 했던 건데 안 들으신 분도 있으니까. 무수히 많은 가계 구성원 소비자가 존재하고요. 우리나라 인구수만큼 많죠? 어, 기업도 무수히 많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이게 뭐 간판을 걸었다고만 해서 기업은 아니고요. 이 개인과 법인을 다 합친 개념이기 때문에 일단 생산활동에 임하고 있다면 개인이든 법이든 다 기업이기 때문에 기업의 숫자도 무수히 많죠, 우리나라에. 따라서 모든 사람을 다 출연시킬 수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이 경제학의 이 이론을 전개할 때 대표적인 소비자, 대표적인 생산자 이렇게 그 대표자를 내보내 가지고 그 대표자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냐를 관찰한 다음에 나머지 사람들도 똑같이 대표자와 똑같이 행동한다. 이렇게 추론하려고 하는 거거든. 근데 그 대표자를 그 뽑는 기준이요, 바로 요 놈이에요. 합리성. 가장 합리적으로 행동하는 소비자를 대표자로 뽑고 가장 합리적으로 행동하는 기업을 그 대표적인 생산자로 뽑는 거지. 그러니까 비합리적인 행태는 나오지 않습니다. 경제학 책에. 그리고 특히 우리가 배우는 범위 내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합리적으로 행동할 때 행동 논리는 경제학 책에 나와요. 소비자 이론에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모든 행동을 경제학에 다 설명하고 있다고 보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이 합리적으로 행동할 때. 아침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어나서 이제 경제활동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합리적으로 행동하는 여러분들의 행동 논리는 다 경제학 책에 다 녹아 있어요. 이렇게 뒤져보면 다 나와. 근데 이 합리적이라는 말이 굉장히 그럴싸한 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게 결코 좋은 말은 아니에요. 제가 봤을 적에는. 이건 저 개인적인 사견입니다만은 이게, 이게 뭐냐면 약간 입속에 박다 이런 뜻이에요. 입속에 박다. 굉장히 이기적이고 계산적이고 이렇게. 이걸 우리가 합리라고 하는 거예요.
막 정의로운 행동이라고 보시면 안 돼, 이거. 굉장히 이기적이고 계산적이고 피도 눈물도 없고 감성이라고는 없는, 오로지 이성적 판단만을 요구하는, 그러니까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사실은. 약간의 그 좀 인간, 인간 사회 약간 뭐 약간 끈적끈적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맛이 전혀 없는 거지. 굉장히 계산적. 그러니까 그 이 경제학이 우리가 이, 어, 서구에서 들어온 거란 말이에요. 예, 서구식 합리주의에 입각한 논리라는 거지. 그러니까 뭐 그 대표적인 그 사례가 더치페이 이런 거. 야, 네가 번 건 네가 내고 내가 번 건 내가, 이게 합리적인 거예요. 야, 내가 오늘 기분 좋게 내가 한 방 쏠게. 이런 인간들은 경제학책에 안 나와. 이렇게 감성이 풍부한 사람들은 안 나온다, 행동들이. 한 방 쏘는 행동이 굉장히 비합리적인 거예요. 이건 내가 손해보는 짓이거든. 어차피 집에 가서 후회하잖아. 아, 그때 내가 그때 가만히 있을 걸 막 이렇게. 괜히 욱해가지고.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뒤에 가서 후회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지. 경제학 책에 나오는 사람들은. 그 후회한다라는 말을 경제학적으로 해석할 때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 그 회계학에도 나옵니다만은 그 기회비용이란 말 아시죠? 기회비용. 이 경제학 책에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재정학에도 기회비용. 내가 포기한 놈의 가치를 말하지 않습니까? 어떤 선택의 문제에서 포기한 놈의 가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내가 어떤 선택을 했을 때 처음에는 최선의 선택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집에 가서 이렇게 후회한다는 것은 나중에 재평가해봤더니 기회비용이 크게 환산되는 거지. 기회비용이. 나중에 재평가했더니. 이걸 경제학적으로 후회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배우는 범위 내에서 출현하는 이 대표자들은 이렇게 기회비용이 크게 환산되는, 즉 후회하는 인간들은 안 나온다는 거지. 따라서 처음부터 최선의 선택을 하는 거예요. 최선의 선택을. 그러면 최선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게 됐습니까? 분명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행동하더라는 거죠. 목표를 가지고. 여기서 생산물을 수요할 때나 자원을 공급할 때나 이 가계 구성원들은 두 시장에 걸쳐서 효용극대화를 추구하더라는 거죠. 효용극대화. 이 효용이라는 말은 이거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이거 우리나라 한자말이 아니고 일본 한자말이에요. 우리나라로 치면 그냥 만족이라고 보시면 돼. 만족 극대화. 생산물을 수요하더라도 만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양만큼만 수요해버리더라는 거지. 만족이 맥시멈이 됐으니까 후회하지 않겠죠. 부족하지도 않고 넘치지도 않고. 그죠? 자원을 공급할 때도 마찬가지. 따라서 이게 최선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 이 가계는 항상 효용극대화를 추구한다. 이렇게 가정을 하는 거죠, 경제학에서. 왜냐하면 합리적인 경제주체들의 행동 논리를 우리가 분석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기업은 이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있는 대부분의 기업들은 우리가 영리 기업들이지 않습니까? 이익을 추구하는 기업들. 따라서 이윤 극대화를 추구한다고 보는 거죠. 생산물을 공급할 때도 어떻게 하면 이윤을 극대화할 수 있는 양만큼만 공급하려고 하더라는 거지. 자원을 수요할 때도 마찬가지. 그랬을 때 어떤 행동들이 과연 나오고 있을까? 이런 합리적인 경제주체의 행동. 그러니까 서로 다른 목표를 가지고 행동하고 있잖아요. 따라서 어떤 면에서 보게 되면 굉장히 이렇게 산만해 보이거든, 이 순환적 흐름이. 그런데 이 시장에서는 서로 만나더라는 거죠. 양쪽 두 주체가. 그렇죠?